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사운드 독스입니다. 네, 오늘의 게임은 아니고요. 마인크래프트 제가 심심해서 네, 도도한 친구들 캐릭터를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잘 만들지 모르겠지만 어, 열심히 만들었어요. 자, 여러분 좋아하시는 도티 님, 잠뜰 님, 수연 님, 갑별 님 초초우님, 코아님, 이렇게 도도한 친구들 캐릭터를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보시는 분들은, 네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여러분, 안녕!